올해 신인 솔로 아티스트 최예나. 네, 최예나 씨는 미니 앨범 2집 스마트폰으로 컴백하며 다시 한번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. 최예나 씨만의 긍정 에너지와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수많은 K-팝 팬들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2022 올해 브랜드 대상 올해 신인 솔로 아티스트 최예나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최예나 씨께 마이크를 전달드리고요. 네, 수상 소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나입니다. <laughs> 네, 제가 이렇게 솔로 아티스트 신인상을 받게 되었는데요. 이 신인상은 이제 이 시기에만 받을 수 있는 굉장히 귀한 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귀한 상 주신 만큼 앞으로도 멋진 음악과 좋은 무대 보여드리면서 멋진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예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 최예나 씨 앞으로 저희도 함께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계속해서 10년 이상.